근데 선생님은 들어오는데?
응.
아띠.
안녕.
어, 안녕. 뭐해?
어, 우리 아이스크림 먹어.
응. 아이스크림? 니네끼리만 먹냐?
누가 학교 안 하잖아.
<laughs>
야, 아주머니.
네?
이거 안 오시고 저희만 먹다가 하면 어떡해요? <laughs>
맛있어요? <laughs> 어디야? 그럼 매점이야?
맛있어.
아니, 아이스크림 사갈로 교실로 왔어.
네.
어, 내려와.
어?
한테 연락했어. 우리가 니네한테 갈지도 몰라.
우리, 우리 반으로 와.
어, <laughs> 너무 멀어.
아유, 내가 돗자리 깔고 기다릴게.
뭐라고? 팔짱 끼고 기다린다고?
돗자리 깔고.
돗자리 깔고?
응.
운동장에? 알겠어. 아이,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된대.
운동장이 뭐야? 운동장이 뭐야?
몰라.
<laughs> 운동장 일단 계단 내려와봐. 내가 차, 차근차근 알려줄게.
거기,
운동장이 뭐야?
난 개-
<laughs> 몰라, 몰라.
니네 집 어떻게 와? <laughs> 난 지금 <laughs> 나 오는 것처럼 와봐. 학교 나오진 말고.
우리 집에 못 가.
어?
지금 집에 못 가.
이제 어디 텐데?
지금, 지금 나는 집으로 가고 있어.
와,
우리가 그럼 지금 내려가면 우리 수업 시간까지 못 올라오잖아.
아, 그래?
너,
어차피 니네 반에 니네 두 명밖에 없다며.
근데 선생님은 들어오는데?
응.
<laughs> 일단은 만나서 좀 생각해볼게.
음.
잠깐만 둘이 연락하고 있어. 한테 잠깐 연락할게. 도착했거든.
왜?
연락해?
어?
우리 둘이 연락해?
전화할까, 선생님, 우리?
어, 둘이 바로 옆이지만 한번 전화해봐. <laughs> 응.
어, <laughs> 궁금하다, 야.
<laughs> 어, 알겠어.
<laughs>
다시 전화할게.
어.
오케이.